좋다고 하니까 바로 또 선물을 주시네. 음, 또 친절해. 음. 비타민 이거 먹으려고 차에 넣어놨었거든요. 이거 어떻게 먹어? 그래도 결이 있다. 두 개 먹어야 되니까 이 정도면 두 개 되겠지? 두부 도넛 글레이즈. 칼로리가 많을 거예요 같아. 이백사십오. 맞네요. 많이 먹으면 안 됩니다. 조금만 먹어야 돼요. 이렇게 생겼어. 음! 겉에 발린 거 바삭하다. 두부 맛은 강하지 않고 밀가루 맛이 강한데? 그냥 슈퍼에서 파는 도넛 빵이에요. 음. 반만 먹었어요. 끝.
네.
와, 이 돌이에요?
얘가 그냥 치즈 붙인 거예요.
아, 이게 치즈 붙인 거구나.
감사합니다. 사장입니다. 예.
너무 맛있어. 관자. 음, 아까 그 라구 파스타 안에 가득 들었어. 음. 운동 왔고요. 저는 지금 운동하기가 너무 싫어서 러닝머신 높이를 굉장히 높게 하고 러닝머신 굉장히 길게 하고 있어요. 지금 거의 한 1시간 정도 걸었고 운동 너무 하기 싫은 날엔 이렇게 힘들지 않고 그냥 오래 걷곤 합니다. 다리 운동은 좀 끝났고요. 절 믿으시나요?
아, 진짜 난 손, 손을 믿습니다. 손을 진짜.
<laughs> 아, 이걸 산 게 너무 웃기네.
아, 이거 기운이라, 이 기운이라 좀 제발. 아, 기운이라도.
지금 생방송 로또 왔거든요. 너무 떨려. 생방송이에요. 제가 로또를 추첨하는데 제 황금손이 누군가에겐 기적이 되겠죠? 잘 뽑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어, 영광이야. 화이팅! 생방 일, 이 분 전.
빨리 좀 얘기해 주세요. 너무 천천히 얘기하시는
네, 박세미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박세미입니다. 반갑습니다. 떨려요. I love you. 여러분 가정에 선물처럼 전달되길 바라겠습니다. 거의 말이 없어.
열심히 일해야죠.
열심히 할게요.
아, 어제 술 먹고도 너무 부어가지고 골프 치러 왔습니다. 배우러 왔죠? 치러 온 게 아니라 사실. 어, 실력은 똥 꾸렁내고. 어, 약간 뭔가 느낌이 살이 부른 것 같지 왜? 근데 이게 운동을 하고 단백질 쉐이크 먹고 그러니까 약간 bulk up이 된 느낌? 지방을 좀 걷어내고 싶어. 살을 뺄 때 좀 일자 몸으로 이쁘게 빼고 싶었는데 이게 운동하면서 전 저도 근육도 되게 잘 붙거든요. 근육을 막 붙이니까 일자 몸이 안 돼. 한 번만이라도 그렇게 살아보고 싶어.
아, 나 진짜 이모 같아.
처음 보는 이 그림이긴 해요 지금.
에이씨, 저걸 왜 신고 와가지고.
어 근데 너무 멋있다. 잘한다. 방금 어디서 뚝 소리 나지 않았어 근데? <laughs> 그치? 뚝! <laughs> 뭔가 고장 났는데 백스윙 하니까? 너무 잘했어요.
영양이 가고 있습니다. 한 시간 반을 달려왔는데 두 시간 반이 남았어요. <laughs> 아, 근데 이거 젤리 겁나 맛있네. 차에서 지금 먹고 있는데 너무 맛있어. 그만 먹어야 되는데 계속 들어가. 아, 그리고 키토김밥 반 정도 먹었습니다. 와, 별이 진짜 많아. 이렇게 하면 보일라나? 아, 어떻게 또 비가 이렇게 올 수가 있는 거야. 진짜 동남아야, 동남아. 비 너무 많이 와요. 운동 가야 되는데 지금 바지 다 젖겠어. 아. 아, 오늘 운동이 너무 안 돼요. 미치겠네. 한 시간 했는데 땀 너무 많이 나는데. 운동 중. 음.
지금 뭐라고요? 꼬시는 춤이라고요?
이게 남자 꼬시는 중. 어, 오늘 너무 피곤하다. 눈이 계속 감겨요. 입술이 이렇게 없었으면 언니 얘기를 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 어, 그래?
없지 않은데?
여기서 이렇게 보이나 보다.
이, 여기가 날려가는 것 같은데?
어, 그런가 보다.
응.
어, 이, 이거 매생이 무조건 빼줘야 되거든, 이렇게.
아, 여기는 거의 고데기가 거의 풀렸어.
제가 사십 분 지각했거든요. 음, 음, 너무 맛있다. 너무 맛있다. 뭘 뿌린 거지? 좀 더 둘이 잠들어 있어. <laughs> 음, 지금은 회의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요새 유행하는 게 뭐예요? <laughs> 물어보자. 유행하는 게 도대체 뭐예요? <laughs> 유행 만들자. 하트 네 개. 세 개까지는 있었는데 네 개는 없었잖아.
그래서 촬영할 때 너무
음, 너무 맛있어. 너무 잘 만들었어. 음, 이것도 유행이 벌써 지났다고. 존맛. beef chipotle 샐러드래. 참고로 드레싱 따로 있으니까 이거 무조건 같이 먹어야 돼요. 저 처음에 이거 드레싱 있는지 모르고 그냥 생으로 먹었어요. 음, 너무 맛있어. 크기는 이게 지금 반 정도? 좀 잘랐는데 이게 반? 음. 이건 간편히 붙인 속눈썹. 편하긴 편해요. 처음에는 이물감이 자꾸 들어서 불편했는데 붙이는 방법을 좀 눈 알보다 속눈썹 쪽으로 좀 더 가깝게 붙이는 걸 연마하다 보니까 이게 너무 편한 거야. 음, 지금 열 시예요. 운동 가야 되는데 나 과연 운동 갈 수 있을까? 진짜 내가 잠을 자고 일어날지 운동을 갈지. 얍! 보험하자마자 갈게요. 뒤에 사람이 있어 민망해. 한 시간 운동 끝. 너무 민망한 게 제가 방금 거울 앞에서 영상 찍었잖아요. 제가 영상 찍는 거 보고 뒤에서 숨어 계셨어요. 안 지나가고 되게 민망해요. 왜냐하면 멋있었기 때문이에요. 배가 고파서 그릭 요거트에 알룰로스. 배고플 때 너무 꾸역꾸역 참다가 폭발하는 경우가 있어요. 저당이나 무가당, 제로칼로리 등등 요기를 해줘요. 이거 먹을까봐. 존맛. 아씨, 한 입만 먹고 넣어놔야지라고 했는데 사 칼로리니까 다 먹어도 별 부담 없겠네 이래가지고. 근데 제로 칼로리가 저 같은 경우에는 대체 음식으로 괜찮거든요. 근데 평소 좀 지방이 있으신 분들이나 단 거를 많이 드시거나 하신 분들은 오히려 가짜 당이 진짜 당을 더 막 요구할 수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이거 의사 선생님한테 들은 얘기입니다. 완젤. 준비가 끝났고, 어, 이거 밥이네. 이거 돌려야겠다. 쌀이 들어있어요. 포케 같은 건가 봐. 밥 살짝 돌렸고 여기 게맛살, 참치 같은 거, 과자, 야채. 먹을 시간이 진짜 없어요. 오 분? 요기만 좀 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드레싱, 유자소이 드레싱. 요새 유자소이가 유행인가 봐. 뭐만 하면 다 유자소이 드레싱이네. 간단 밥으로 좋고 양도 괜찮아요. 이게 한 끼에 배가 차진 않겠지만 먹을 수 있다. 오늘은 머리를 안 감아서 좀 빨리 끝났어요. 어제 머리를 좀 늦게 감고 땀을 안 흘려가지고. 어? 아니구나. 나 어제 운동했구나. 어머 더러워.
그럼 나갈 때 바로 나갈 수 있는 게 아니라 애들 밥 주고 그러고 나가야 돼서 밥이 되게 떨어져 있는 줄 알았는데 소스랑 샐러드 때문에 쫙 달라붙네. 과자가 씹히는 게 굉장히 맛있어요. 이에 뭐 끼는 건 없어서 좋다. 뭐 고춧가루나 들깨나 이런 것처럼. 아니 지금 다이어트 중이라서 뭐 못 먹고 계신다 그래가지고.
어, 얄미워. 아, 입에 어떻게 되는지까지 보여주시는 거예요?
줄이나 해주세요.
진짜 궁금한 걸 다 해결해주는 박수채.
근데 메가리가 없어.
그럴까봐 어제 저녁에 아홉 시까지 보고 오늘
응. 이게 문제야. 다이어트 시작하려고 하면 꼭 폭식한다니까 전날에.
전날 맞아 못 먹었어.
그리고 다이어트 성공하면 보상으로 또 폭식해.
잔치
평소에나 해요. 음, 맛있다.
해야 된다. 소금 어, 비누로 세안할 때는.
꿈속에라도 네가 돌아와 제발. 싶지만 걷고 싶지만 아직 보내 까맣게 다.
뭐가 이렇게 났어? 화이팅. 어떤 거? 근현대사 박물관 제가 진짜 좋아하는데 미쳤어요. 여기. 무조건 오세요. 파주 헤이리 마을에 근현대사 박물관. 옛날 것들을 그대로 재현해놨거든요. 월세 보증금 오만 원. <gasps> 우와, 월세 이십만 원. 쪽방 칠만 원.
기름 파는 데구나. 기름 파는데 석유.
뭐 먹는 거야? 내 눈보다 핸드폰이 정확하다. 뭐 드시는 거지? 와, 여기 위에 다 표현했어, 이런 거. 위에서 말리는 거. 라면을 잘 못 끓이시네. 미니어처 뮤지엄. 얘도 작품인가? 음.
신기해. 오프하면은 멈춥니다. 온하면 돌아가요. 아, 이거 제목이 뭐였지? 빨간 머리 애는 아니고 성냥팔이 소녀. 성냥팔이 소녀네. 아, 늑대가 나오는데 어, 이거 뭐였지? 입이 너무 많이 삐뚤어졌는데 이거 잘못 만든 거 아니야?
아니 뭐 두 달 뒤에 나와요, 애기?
처먹처먹.
괜찮은데 그런 사람이 아니면
어머, 소금구이 막창.
근데 그걸 이해 못하는 남자면 진짜 만나면 안 돼.
음, 요새는 이렇게 반반으로 나옵니다. Good! 겁나게 먹어주기. 맛있겠죠? 와, 얼굴 부은 거 봐. 큰일 났다. 와, 이거 생이야? 아, 냉동인가 봐. 음. 야식도 먹어주고. 원래 망고 빙수에는 이 치즈 큐브를 무조건 추가적으로, 무조건적으로다가. 맛있다. 음.